백제 문화를 품은 웅진, 공주 역사 탐방. 죽음과 피로 전하는 우리들의 역사. 우금치 전적지. 공주시 금학동에 가면 사적 제삼백팔십칠 호로 지정되어 있는 사적지가 있다. 바로 공주 우금치 전적지이다. 이곳에서 동학의 마지막 움직임이 있었고 관군과 일본군에 의해 쓰러져간 곳이다. 동학 농민운동은 단순히 말하면 전봉준을 필두로 한 농민운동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무수히 많은 역사적 비극과 한이 서려 있다. 동학 자체는 최제우를 교주로 하는 단순한 민족 종교였다. 처음에는 동학을 포교한 죄로 끌려간 교조 최제우를 풀어달라는 운동이었으나 이 운동이 전라도의 전봉준을 만나면서 무력항쟁의 성격을 띠게 된다. 당시 전라도는 물산이 풍부한 곡창지대로 국가 재정도 이 지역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다. 이처럼 중요한 전라도 고부군에 조병갑이라는 탐관오리가 부임하게 된다. 그는 갖은 방법으로 농민들의 재산을 빼앗는다. 조금 살만하다 싶은 백성이 있으면 체포하여 말도 안 되는 죄를 덮어씌우고 아버지의 공덕비를 세운다고 강제로 돈을 거두기도 했다. 풍년이 난 해는 풍년이 났다고 해서 흉년이 든 해는 흉년이 들었다고 하여 농민들의 쪼들린 살림을 더욱 쥐어짰다. 계속된 조병갑의 횡포에 화가 난 동학접주 전봉준은 이내 민란을 일으키고 이 민란은 전국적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한다. 이때가 천팔백구십사 년 이월이었다. 이들은 신분제 철폐, 외세 배척 등을 가치로 내걸고 본격적인 봉기에 나선다. 이들이 전면적으로 내세운 가치는 보국안민과 제폭구민이었다. 풀어서 이야기하면 나라를 평안하게 하고 폭도를 제거하여 백성을 구하자는 것이었다. 전봉준을 필두로 벌떼처럼 일어난 동학 농민군은 삼만 명에 이르렀다. 지금이야 우스운 숫자로 치부할 수 있겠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상당한 규모의 병력이었다. 이들은 일본의 꼭두각시로 전락한 조정을 믿을 수 없다고 하여 논산에 집결, 공주로 북상하기 시작한다. 세 길로 나누어 공주를 압박하는 동학 농민군의 주력은 전봉준이 지휘하는 일만에 이르는 병력. 이들은 이천오백여 명의 관군과 일본국을 우금치에서 맞이한다.
동학농민군은 관군, 일본군에 맞서 이곳 우금치에서 사십에서 오십여 차례에 걸친 돌격전을 주고받게 되지만 열악한 장비와 부족한 화력으로 처참하게 패배한다. 이 패배로 동학농민운동은 주춤하게 되고 이후 전봉준은 체포되어 처형된다. 동학농민운동이 실패한 것이다. 우금치 전투가 일어났던 우금치 고개에는 동학혁명 위령탑이라 불리는 단아한 탑이 놓이게 된다. 이곳에서 죽어간 이만 명이 넘는 농민들의 한을 달래주기 위해 천구백칠십삼 년 세워졌다. 전적지 곳곳에는 당시의 전투를 묘사한 조형물이 쓰러져 있어 처참하게 죽어간 농민들의 넋을 위로하고 있다. 동학농민운동은 비록 실패로 끝난 혁명이지만 이후 한국 근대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항상 수탈의 대상이 되어오던 농민들이 나라의 주권을 되찾고 사회를 변화시키기 위해 직접 들고 일어난 최초의 혁명이었던 것이다. 이 사실이 당시 지식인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고 이후에 한국사에 커다란 변혁을 몰고 오게 된다. 시골에서 농사만 짓던 이들이 손에 곡괭이와 죽창을 들고 현대식 무기로 중무장한 일본군과 관군에 맞서 싸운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왜 자신들이 죽을 것을 알면서도 앞으로 나아가서 싸우려 한 것일까? 우금치에서 죽어간 수많은 농민들은 그들이 준 죽창을 내지를 때마다, 곡괭이를 내리칠 때마다 사회가 조금씩 변해간다고 믿었을 것이다. 그들 자신은 우금치에서 죽을지 몰라도 자신들의 후손이 살아갈 평화로운 사회의 밑거름이 된다고 믿은 것은 아니었을까? 휑한 바람이 서늘하게 불어오는 우금치에서 선조들의 허허로운 웃음소리가 들려오는 듯하다.